TFL이 있고요. 여기 대둔근이 있습니다. 예. 자, 그러니까 이제 이게 Y자 같이 생겼잖아요. 이렇게. 예. 여기 이제 체간이 있는 거예요. 체. 예. 몸이 있어, 몸이. 몸이 이렇게 딱 이 술잔 안에 딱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잔이 기울어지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예. 이렇게. 예. 물이 넘치잖아. 그렇죠? 그러니까 이 근육하고 이 근육은 비율이 잘 맞아야 돼요. 그래야지 가운데 IT 밴드가 예, 정 가운데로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앞에 얘가 이제 앞에라고 얘가 이제 뒤라고 한다면 예, 요 비율이 잘 맞아야 돼요. 얘가 IT 밴드가 정 중앙으로 잘 내려가려면. 그러니까 자세를 예, 유지하는데 중요한 예, 저희가 됩니다. 그러니까 얘는 앞으로 다리를 이렇게 굴곡하잖아요. 예, 걸을 때. 얘는 다리를 뒤로 빼지, 그치? 예. 그러니까 걷는 운동 같은 걸 좀 꾸준하게 하면은 비율이 맞아요. 예, 이렇게 걸을 수가 없잖아, 계속. 그러니까 다리가 한번 나가면 뒤로 가야 되고 다리가 나가면 뒤로 가야 되니까 얼마나 합리적입니까? 예, 만약에 그냥 뭐 앞에 다리는 계속 앞으로만 한다면 이게 근육이 비대칭이 되겠지만, 그렇죠? 앞으로 나간 만큼 뒤로 나가고 하니까 얼마나 이게 정의롭고 합리적이냐 이거야. 그러니까 이게 걷기 같은 거 있잖아요. 걷기만 잘해도 이 비율이 잘 맞습니다. 완벽하게 맞지는 않더라도. 예, 이런 게 이렇게 중요한 답이 되는데 그런 거는 안 하고 말로는 뭐 여기가 뭐 해서 띄어내야 되고 여기는 갖다 붙여야 되고 그런 소리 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또 앞에서 보면, 예, 앞에서 보면 이게 이제 TFL이 여기 있잖아요. 그렇죠? 양쪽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되죠. TFL이 양쪽의 밸런스가 잘 맞아야 됩니다. 예. 자, 이것도 어떻게 맞춰? 예? 뭐 좌우다 이게 어떻게 맞춰? 한 발 앞으로 나가고 그 다음날 팔 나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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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얼마나 이것도 합리적입니까? 예, 걷기만 해도 좌우가 잘 맞아요. 예. 그냥 계속 깽깽이로 이렇게 걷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나간 만큼 또 반대가 나가야 되고 하니까. 자, 이것도 이렇게 해서 TFL을 잘 조절할 수 있어요. 허벅다리를 보게 되면, 무릎을 보게 되면 TFL은 ASIS에서 TFL은 바깥으로 가고 봉공근은 가로질러 가죠. 이렇게 가로. 예.
그러면은 여기를 꼭지점으로 해가지고, 예, 삼각형이 됩니다. 삼각형. 예. 그리고 이쪽 삼각형이 있죠. 이렇게. 그러니까 직사각형이 있으면 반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가 봉공근, 예. 여기가 박근, 여기가 TFL. 그러니까 요 세 개가 완벽하게 다리통 직사각형을 균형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는 거잖아. 자, 이것도 어떻게 맞춰? 예. 얘가 만약 이렇게, 응? 짝짝이로 됐어요. 이렇게. 예, 이렇게. 예, 그럼 이런 삼각형이 생길 거 아닙니까? 이렇게. 이게 안 되는 거지, 그치? 축이 무너진 거잖아요. 자, 이것도 방법이 뭡니까? 예, 걷기 하면 다 해당이 돼요. 그러니까 적절한 운동과 그 다음에 적절한 안정. 예. 이 안정이 쉬는 걸 얘기합니다. 쉬는 걸. 예. 쉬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예, 쉬면 나요, 무조건. 예. 쉬지를 못하잖아. 직장 가야 되니까. 직장 가야 되니까 쉬지를 못하니까 할 수 없이, 예, 마사지 받아야 돼요. 마사지는, 예, 이게 뭐 사치스러운 게 절대 아닙니다. 필요 요건이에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걷기 같은 것도 좋죠. 그치? 근데 걷는 거는 운동이잖아. 예. 운동은 교감 상태에서 해야 돼요. 신경이 예민해집니다. 그래도 신경을 써야 되잖아. 넘어지지 않으려면. 그리고 근육에 또 젖산이 생겨요. 예. 그러니까 요거의 정반대가 마사지 아닙니까? 부교감에서, 예, 젖산이 제거가 되니까 가장 완벽한 게, 예, 하루 종일 일하고 와가지고, 예, 마사지 받는 게 가장 좋죠. 마사지 뭐 돈도 없고 시간도 없어요. 그런 사람은 걷기라도 부지런히 해서 몸의 균형을 잘 맞춰 나가야 됩니다. 이게 이제 뭐 아유 뭐 몸이 뭐 꾸부장한 게 아니라 이 근막 저기 뭐야 구획증후군이 걸린다 이런 얘기예요. 이 TF에서 관점에서 보면 구획증후군, 어? 김밥이 상하는데 지금 그런 얘기 할 수 있어요? 예. 이 구획증후군이 걸린다는 게 문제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해야 된다는 거죠.